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21장 13절부터입니다. 그리고 나서 온 회중은 림몬 바위에 숨어서 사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그들과 화친을 선언한다는 말을 전하였다. 그때에 베냐민 자손이 돌아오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길르앗의 야베스의 여자들 가운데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과 결혼시켰다. 그러나 여자의 수가 모자랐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서 한 지파가 비어 틈이 생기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베냐민 지파가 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에 회중의 장로들이 걱정하였다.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 여자들이 다 죽었으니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살아남은 남자들에게 아내를 짝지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또 말하였다. 베냐민 지파에서 살아남은 남자들에게도 유산이 있어야 이스라엘 가운데서 한 지파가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딸을 베냐민 사람과 결혼시키는 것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맹세하였으니 우리는 아무도 우리의 딸들을 그들과 결혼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묘안을 생각해냈다. 그렇다. 실로에서 해마다 열리는 주님의 축제가 곧 다가온다. 실로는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에 있다. 그리고 그들은 베냐민 자손에게 이렇게 지시하였다. 당신들은 가서 포도원에 숨어서 살피다가 실로의 처녀들이 춤을 추러 나오면 포도원에서 달려나와 그 실로의 처녀들 가운데서 하나씩 붙들어 아내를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시오. 그들의 아버지들이나 오라버니들이 우리에게 와서 시비를 걸면 우리가 그들에게 전쟁에서 여자를 잡아다가 아내로 삼듯 여자들을 빼앗아 온 것이 아니니 딸들을 그들의 아내로 삼도록 하여 주시오. 또 당신들이 딸들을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당신들이 맹세한 것을 스스로 깨뜨린 것도 아니요 하고 답변해 주겠소. 그래서 베냐민 자손은 그 지시대로 하였다. 그들은 춤추는 여자들 가운데서 자신들의 수요만큼 여자들을 붙들어 아내로 삼고 자기들이 유산으로 얻은 땅으로 돌아가서 성읍들을 재건하고 거기에서 살았다. 그때에야 이스라엘 자손도 그곳을 떠나 각자 자기 지파와 자기 가족에게로 돌아갔다. 곧 각자가 그곳에서 떠나 자기가 유산으로 얻은 땅으로 돌아간 것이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아멘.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과 이 베냐민 지파 사람과의 전쟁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는 멸절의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전쟁을 피해 림몬 바위에 600명 정도가 숨어서 살았습니다. 한 지파가 이스라엘에서 사라진다라는 것을 염려하고 걱정했던 이스라엘 지파는 베냐민 지파를 위해서 길르앗 야베스의 주민들 어린아이부터 여자까지 결혼하지 않은 처녀 400명만 가나안 땅의 실로에 있는 곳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한 지파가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염려했던 이 장로들은 베냐민 자손에게 화친을 청하자 베냐민 자손들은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에서 데려왔던 400명의 처녀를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줍니다. 그래도 200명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 장로들이 모여서 걱정하기를 어떻게 하면 베냐민 지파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을 짝져줄까 염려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칼로 쳐서 죽일 때는 언제고 이제는 베냐민 지파가 멸절당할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베냐민 지파와는 결혼시키지 않기로 맹세를 했기 때문에 저주를 받을까봐 그들과는 결혼시킬 수 없다라고 또 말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묘안이 실로에서 해마다 열리는 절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절기는 장막절이었습니다. 장막절에는 추수한 열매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춤을 추고 노래하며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그때 실로에 있는 처녀들은 저녁에 나와서 춤을 춥니다. 실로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곳입니다. 그렇게 실로의 처녀들이 밤에 나와서 춤을 출 때에 베냐민 지파 남자들이 포도밭에 숨어 있다가 원하는 여자들을 데리고 와서 결혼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장로들의 생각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얼마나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생각입니까? 실로에 있는 여자들의 가정이 깨지든 말든 나와 상관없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네 딸들과 베냐민 지파와는 결혼시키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결혼은 시킬 수는 없고, 대신 베냐민 지파가 납치해서 가면 내가 결혼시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허용해 주자라는 것입니다. 타락과 폭력과 불법을 자기 합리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한 약속, 맹세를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에는 납치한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면서까지도 자신의 생각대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죄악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눈 감아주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베냐민 지파를 살려내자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 땅에는 왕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을 다스릴 왕이 없었습니다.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더 이상 그들을 지도할 지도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사기는 전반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할, 전쟁에서 승리케 할 사사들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옷니엘 사사를 시작으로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에 사사들이 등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사들의 이야기가 끝나고 사사기의 후반부는 일반인이었던 미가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미가는 어머니의 돈을 훔쳐서 우상을 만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도덕과 윤리와 율법이 무너진 레위 사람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배분해 주신 땅을 버리고 자기네들 생각대로 안정된 곳을 찾아 영토로 삼았던 단지파의 이야기, 그리고 베냐민 지파를 멸절시키려고 했던 이 이스라엘 지파의 이야기가 사사기의 후반부 이야기입니다. 이 미가로부터 시작되었던 사사기 후반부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자기 생각대로 했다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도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대로 행하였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 사사기는 영적인 타락, 종교적인 타락, 그리고 정치적인 타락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마치 사사기 시대와 같은 영적 타락과 정치적인 타락, 그리고 종교적인 타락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나라에 왕 되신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세상 왕을 멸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셔서 우리에게 평화와 기쁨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왕 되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봐도 왕 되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왕이 계시지 않으므로 나의 생각과 나의 뜻대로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감정이 앞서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열어 왕 되신 주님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심령의 주인 되시고 여러분을 다스리며 통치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오늘 하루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